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입니다. 누가복음 21장 29절부터 38절까지입니다. 누가복음 21장 29절부터 38절까지입니다. 자신 줄 알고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에 비유로 이르시되 무화과나무와 모든 나무를 보라. 싹이 나면 너희가 보고 여름이 가까운 줄을 자연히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지리라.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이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리라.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낮에는 성전에서 가르치시고 밤에는 나가 감람원이라 하는 산 위에서 쉬시니 모든 백성이 그 말씀을 들으려고 이른 아침에 성전에 나아가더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귀한 말씀을 주시고 하나님 말씀이 우리 마음에 새겨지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이 새겨져서 우리 삶의 믿음으로 반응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 항상 깨어있게 하시고 하나님 스스로 준비할 수 있는 귀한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저희 어릴 적에는 이 유치원을 다녔어요. 예, 유치원을. 여러분들은 유치원을 안 다니신 걸로 아는데요. <laughs> 저는 유치원을 다닌 세대입니다. 그래서 항상 유치원을 졸업을 하면요, 비디오 테이프를 이렇게 이 졸업식 비디오 테이프를 줘요. 그러면 그 안에 이 모든 유치원 과정에 있었던 행사들이며 이런 것들이 이제 비디오로 나오거든요. 그럼 거기에 항상 누구를 찾을까요? 저를 찾는 거예요. 그렇죠? 내가 어디에 나왔는지, 내가 테레비 화면 속에, 내가 그때 당시에는 테레비 화면 속에 나를 본다는 게 정말로 신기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를 막 이렇게 찾아봐요. 그런데 늘 안타깝고 지금도 <laughs> 늘 아쉬웠던 게 무엇이냐면, 그 일련의 유치원의 행사 중에서 가장 큰 행사가 뭐냐면 이 아이들과 함께 2박 3일 캠프를 가는 거예요. 그럼 거기 가면 캠프파이어도 하고 인디언 복장도 하고 막 선생님들과 같이 아이들과 같이 함께 이렇게 뛰놀고, 그래서 거기를 가려고 다 준비를 해놨어요. 그래서 맛있는 과자도 사고 초콜릿도 사고 음료수도 사고 막 얼마나 기대에 부풀었겠습니까? 잠도 안 오죠. 잠도 안 오죠. 그리고 나서 그 전날에 잠들었는데요. 아이, 우리 어머니가 새벽 예배 갔다 오시고 나셔서 저를 안 깨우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 캠프를 못 갔어요. 그러니까 그게 늘 아쉬운 거예요. 그게 늘 아쉬운 거예요. 그래서 그 비디오를 보면 늘 그 자리에 내가 없는 게 늘 마음이 아픈 거 있죠. 늘 마음이 아팠어요. 그리고 나서 그 이후로 계속 소풍이나 어디를 갈 때마다 어머니한테 항상 이야기합니다. 엄마, 나 꼭 깨워줘야 돼. 엄마, 나 꼭 깨워줘야 돼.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그 이후로는 단 한 번도 빠진 날이 없어요. 단 한 번도. 근데 늘 그게 아쉽더라고요. 제가 오늘 이 말을 한 이유는 반드시 <laughs> 오늘 이 본문에 동일하게 나와 있는 것이죠. 비유라고 하는 것은요, 그 안에 중심에 대한 주제가 있어요. 그러니까 중심에 대한 주제가 빠져버리면 그것은 비유가 될 수가 없어요. 하나의 그냥 스토리, 하나의 그냥 예화가 될 수 있지만 그 안에 중심적인 주제가 있다라면 그것이 하나의 비유가 될 수 있죠. 그래서 비유라고 하는 것은요, 두 가지 효과를 불러일으킵니다. 하나, 첫 번째는 뭐냐면요, 이것을 통해서 누구라도 뭐야, 귀에 쏙쏙 들어와요. 그렇죠? 접목을 시키니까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성경에서 이야기해요. 들을 귀 있는 자들은 들어요. 그러니까 들을 수 있는 사람은 듣고 이 원리를 듣지 못하는 사람은 듣지 못해요. 오늘 예수님께서 그 비유를 통하여서 오늘 무화과 나무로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런데 조금 독특한 특징이 있는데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무화과 나무와 모든 나무를 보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무화과 나무와 모든 나무를 보는데요, 이 나무가 여름이 되면 무엇이 난다는 거예요? 싹이 난다라고 하는 거예요. 싹이 난다라고 하는 것은 이건 어떻게 보면은 나무에 있어서 성장하는 자연적인 현상이에요. 그런 것처럼 마지막의 때가 가까이 온 것을 자연스럽게 알 것이다 라고 성경은 이야기하면서 무화과 나무와 모든 나무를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이것은 바로 무엇이면 누가복음은 무엇을 위한 복음이죠? 이방인을 위한 복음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무화과 나무는 곧 이스라엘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모든 나무를 일부러 누가복음이 넣었어요. 그러면서 이 책을 읽는 이방인들 독자를 위하여서 뭐요? 모든 나무를 비유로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만 이 하나님의 나라와 종말이 가까이 왔음을 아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이가, 그렇죠? 예수님을 믿는, 예수의 이름을 믿고 구원받는 모든 이가 무화과 나무와 모든 나무가 아는 것처럼 우리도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무엇을 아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아는 것. 하나님의 나라가 다시 올 수 있음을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 이렇게 이야기하시면서요, 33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천지는, 그러니까 하늘과 땅은 이 종말로 인하여서 없어지겠으나 뭐요? 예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종말, 여러분들 마지막 때는 반드시 옵니다. 그리고 우리 또한 이 땅을 살아가면서 육체적으로 피부로 느끼죠. 그렇죠? 아, 진짜로 마지막 때구나. 그렇죠? 전염병을 통해서, 얼마 전에 이 쓰나미 현장을 이렇게 영상으로 좀 봤는데요. 와, 처음에는요 물이 잔잔하게 들어오더라고요. 그더니 이게 15분 만에 마을을 덮쳐버리는 거예요. 순식간에. 와, 엄청 무시무시하더라고요. 우리가 그런 것들을 보면서 뭘 느끼냐면 곧 하나님의 때가 와가는구나 라는 것을 우리 또한 오늘 마치 무화과 나무가 싹이 자라듯 자연스럽게 우리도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성경은 누가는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어떤 태도로 살아야 되는가를 예수님께서 말씀해주고 있죠. 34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라고 이야기해요. 두 가지를 이야기하는데요. 스스로 조심할 것과 그리고 항상 깨어있을 것을 이야기합니다. 스스로 조심할 것과 맨 마지막 그 36절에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스스로 어떻게 조심할 것인지에 관하여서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어떻게 반응이 일어난다는 거죠? 둔하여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다시 올 것을 느끼지 못한다는 것이죠. 느끼지 못하는 것이죠. 그렇죠? 마치 이 땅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이 기대와 그 마음을 품는 것을 저버리고 잊어버리고 산다는 거예요. 근데 마치 진짜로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가 그렇지 않습니까? 저는 청년들한테 물어봐요. 뭐라고 물어보면요, 너희들이 죽을 거를 알고 살아가니? 이렇게 이야기해요. 청년들은요, 젊어서요, 자기가 이 죽는다는 <laughs> 생각을 생각 안 하고 열심히 살아요. 재밌게 살려고 해요. 요즘의 세대들이요, 많이들 그래요. 어떻게 보면 이 땅에 있는 쾌락과 어떻게 보면 이 땅에 추구하는 행복, 그렇죠? 추구하는 행복으로서요, 하나님의 진정한 나라에 대한 행복을 잊어버리고 산다고요.
잊어버리고 산다고요. 그것을 오늘 마음이 둔하여지다라고 이야기하면서요, 그것을 오늘 성경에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덫이라고 이야기해요. 덫이라고. 그러니까 이게 나도 까먹었는데 갑자기 나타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갑자기 준비하지 못하는 것이죠. 그렇죠? 덫이라고 하는 것은 알면, 이 사냥감이 알면, 그러니까 이 먹이를 쫓아서 사냥감이 알면 그 덫은 절대 가지 않습니다. 하지만 덫이 숨겨져 있기 때문에 갑작스럽게 뛰쳐나오기 때문에 그 덫에 걸리는 것처럼 오늘 하나님의 나라가 마치 뭐예요? 이 세상의 염려와 그리고 오늘 이 말하는 방탕함과 술 취함에 뭐예요? 다 둔해졌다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스스로 준비하려면 이 마음의 둔하여짐을 어떻게 해야 돼요? 깨부셔야 돼요. 깨부셔야 돼요. 무엇으로 깨부시냐라고 이제 아래 있다 이야기하겠죠. 근데 두 번째 이렇게 합니다. 35절에 이야기합니다. 이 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임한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특정한 다수만 종말을 예비하고 심판을 맞이하고 그리고 어느 사람들만 이런 시기를 걷는 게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임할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들은 뭐라는 거예요? 준비하라는 거예요. 마음이 둔해지니까 준비하고, 그리고 스스로 뭐예요? 모든 사람들이 뭐예요? 다 이 종말을 임하니까, 마지막 때를 임하니까 스스로 준비할 것을 임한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면서 항상 깨어 있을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어떻게 우리가 준비할 것인지, 어떻게 항상 깨어 있을 것인지 그 앞에 이야기하죠. 뭐예요? 기도하라라는 거예요. 기도하라. 기도에 대한 효과가 두 가지가 오늘 이 성경에서 이야기하는데요. 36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한다라는 거예요. 아, 기도는 우리에게 올 모든 뭐예요? 이 고난과 힘든 것을 다 피할 수 있는 힘이구나라는 거예요. 그렇죠? 두 번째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야, 저는 여러분들이 오늘 이 시간에 기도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자신감이 생길 줄 믿습니다. 주의 성도는요, 언제나 그래요. 하나님 앞에 갔을 때 떵떵거리면서 하나님 저 왔어요 이래야죠. 그죠? 하나님 저 왔어요. 예, 박 목사는 딱 다른 거 추구 안 해요. 딱 그거 한 가지예요. 하나님 앞에 딱 갔을 때 하나님 저 여기 없어요가 아니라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저 이렇게 살다 왔어요. 하나님 저 이렇게 하나님 바라보고 살다 왔어요 라고 자신 있게 그것을 할 수 있는 원동력이 오늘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기도라는 거예요. 기도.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기도하셔서 항상 깨어 있으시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냐 이 말씀을 하시고 어떤 이 시간들을 보내셨음을 오늘 그 다음 절에 이야기를 하죠. 37절에 이야기합니다. 낮과 밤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대조적으로, 그렇죠? 낮에는 이렇게 얘기해요. 낮에는 성전에서 가르치시고 밤에는 나가 감람원이라 하는 산에서 쉬셨다 이야기해요. 저는 이 밤에는 감람원이라는 이 산에서, 그러니까 감람산에서 쉬셨다라는 말이요, 우리가 훤히 알겠지만요, 기도하시러 가신 거잖아요. 기도하시러 가신 거, 그죠? 그러니까 말씀을 가르치시고 또한 말씀을 배우고 기도하는 것이 마치 오늘 이 마지막 하나님 나라가 도래했을 때에 준비하는 예수님의 이 모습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교회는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야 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배워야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녁에 나오셔서 배우셔야 돼요. 아시겠죠? 예, 화요일날 제가 서서 많이들 안 나오셨지만 오늘은 다 나오셔야 돼요. 다 나오셔. 온라인 보고 계시죠? 네, 나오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아무튼 그래서 이 교회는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오늘 모든 사람이, 모든 백성이 그 말씀을 들으려고라고 했어요. 들으려고 이른 아침에 성전에 나아갔다라고 했던 것처럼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배우고 또한 알아가기 위하여서 이 교회에 모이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모습처럼 낮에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하고 밤에는 뭐요? 하나님과의 기도로 깊어지는 밤. 오늘 우리들의 밤이, 오늘들의 새벽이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마지막 때가 자연스럽게 그리고 하나님 가까이 옴을 하나님 또한 우리가 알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말씀은 하나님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이루어진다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가 스스로 조심하고 항상 깨어 있어서 기도로 나아가는 귀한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멜번 순복음교회가 하나님 마치 예수님께서 하셨던 하나님 이 모습처럼 낮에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밤에는 하나님을 향한 기도로 깊어지는 귀한 이 교회가 하나님 예수님 닮아가는 교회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예수님 닮아가는 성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